의대생이 될 뻔한 남자가 배우가 됐습니다. 그것도 전 국민이 사랑하는 배우 유연석. 우리가 몰랐던 다섯 가지 진짜 이야기. 첫째, 영화 같은 데뷔의 순간. 그의 연기 인생은 영화 올드보이의 유지태 아역으로 시작됐습니다. 그 작은 배역 하나가 인생을 바꿨고 본격적인 연기자의 길로 이끄는 계기가 되었죠. 처음엔 올드보이 아역이라는 수식어가 부담스러웠지만 지금은 그 시작이 없었으면 안 됐다고 말합니다. 누구보다 영화 같은 운명을 타고난 배우, 그게 바로 유연석입니다. 둘째, 사투리를 지운 청춘. 유연석은 경상도 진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서울로 전학을 오자 또래들과 어울리기 위해 스스로 사투리를 고치기 시작했죠. 처음엔 표준어를 쓰면 몸이 비틀리는 기분이었다고 해요. 하지만 끝없는 연습 끝에 지금의 자연스럽고 정확한 발음을 갖추게 됐습니다. 이제는 전국 어디서나 통하는 그 말투, 사실은 노력의 산물이었습니다. 셋째, 의대 대신 택한 무대. 학창시절엔 수학과 과학을 좋아하던 전교 일 등급 모범생이었습니다. 당연히 그의 꿈은 의사였죠. 하지만 문득 이 길이 정말 맞는 걸까라는 고민이 들었고 연기라는 낯선 세계에 발을 디딥니다. 병원 드라마를 찍을 때면 가끔 그런 생각도 든다고 해요. 내가 진짜 의사가 됐다면 어땠을까? 이 진로 전환이 없었다면 오늘날의 유연석은 없었겠죠. 넷째, 칠봉이, 진짜 내 이야기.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에서 그는 칠봉이 역을 맡아 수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죠. 그런데 알고 보면 그 캐릭터는 실제 유연석의 짝사랑 경험을 바탕으로 연기된 것이었습니다. 촬영 당시 감기에 걸려 링거를 맞으면서도 그는 진짜 감정을 담아냈고 시청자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가 말합니다. 칠봉이는 곧 나였어요. 다섯째, 반전 매력, 장난기 많은 남자. 외모만 보면 무뚝뚝할 것 같은 그지만 실제로는 반전의 연속입니다. 제일 존경하는 박해일 선배를 처음 만났을 때도 무거운 분일 거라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유쾌하고 장난스러운 분이었다고 하죠. 유연석도 하이개그를 좋아할 정도로 유머 감각이 뛰어납니다. 겉모습에 속지 마세요. 알고 보면 누구보다 따뜻하고 밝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입니다.